어헐, 어헐, 어헐. 와, 좋은 반대. 통하지 않아? 하자 차이야. 재밌는 게임. 아, 우리 완철님. 아, 오케이, 오케이. 초대해 주십시오. 초대를 주시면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야, 코스튬 봐, 코스튬. 야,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아, 이게 여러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루키를 가장한 거의 뭐 워로드급의 친구입니다. 워로드급의 친구. 와, 야, 장풍 씨야 또 오지는데 장풍? 어? 장풍 오죠? 내가 이길 수가 없겠어 이거. 아유, 아유, 야, 이거 뭐야? 아, 이길 수가 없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유, 장풍 왜 이렇게 빨라? 아, 세상에. 아, 장풍 너무 빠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내가 형 다 믿는데 돈 관련은 못 믿겠어.
아유, 야, 이거 어떻게 해? 거의 워로드급의 그런 어떤 실력이잖아. 어? 아유, 야, 이거 어떻게 지겠는데 이거? 어, 지겠어. 야, 다민도 돈 관련 못 믿어. 아이, 내 돈 관련해서는 굉장히 철저한 사람이라고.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이, 내가 지겠는데 이러다가 지겠어. 아유, 세상에, 이거 못 이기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 하지만 나의 역전의 발판이 있거든요. 발판이 있다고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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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1도트 싸움, 1도트 싸움, 1도트 싸움. 아유, 아까워라, 아까워라, 세상에. 아까워. 1도트 싸움인데. 아, 1도트 싸움인데 내가 말했어. 1도트 싸움이야. 이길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없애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없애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없애버릴 거야. 와, 와벌레 바벌레 너무 잘해. 이길 수 없어. 절대 이길 수 없는 상태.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어떡하지? 매직 점프를 뜨다니. 나의 그런 어떤 장풍승용을 매직 점프를 뜨다니. 잠깐만요. 아이, 이 사이에 잡아버리다니 세상에. Unbelievable. 내 장풍 승리를 보여줄 거야. 점프하면 뛸 수 없어요. 점프 뛸 수 없어요. 아이, 지겠는데 이러다가. 하지만 역전의 발판이 있죠. 이런 샹게레트. 죽어. 자이야. 자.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내가 지다니. 나를 이긴 시장 같은 네가 처음이야. 널 워로드급으로 인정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접대해주는 거 봐라. 나 첫 라운지 할 때는 숨도 못 쉬게 두들겨 패고 한 번만 더 라운지 신청하면 죽여버리겠다는 눈빛 보냈는데 차별 너무하네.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임마 자식아. 언제 그랬어? 어? 야, 장풍싸움 밀리지 않아? 안 밀려. 밀리지 않을 거야. 밀리지 않아. 내가 이길 수 있어. 안 밀려. 장풍싸움 밀리지 않아. 밀리지 않아. 밀리지 않아. 안 밀려. 안 밀려. 오, 좀 하는데. 장풍 쏠 줄 알아? 이러 내가 지겠어, 이러다가. 내가 지겠는데? 안 되겠어. 매직 점프를 해야겠어. 안 되겠어. 매직 점프를 해야겠어. 야, 차이야, 아우, 이 막을 수 없어. 어떡해. 차이야, 따다따, 저라따. 아, 나 히트 확인이 실패. 짜다, 딸, 저렉, 짜이, 짜, 따야, 이길 수가 없어. 하지만 나의 트리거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 트리거가 있다면 말이지. 나의 트리거가 있다면 역전을 가능하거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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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여기서 질러버리다니. 이럴 수가. 아다, 차이, 와우, 몰라, 요. 지지 않아. 지지 않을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없애버릴 거야. 제거할 거야. 없애버릴 거야. 난 트리거 키를 모아서 굴욕적인 쇠독살을 집어넣을 거야. 굴욕적인 쇠독살. 굴욕적인 쇠독살. 굴욕적인 쇠독살. 굴욕적인 쇠독살을 집어넣을 거야. 굴욕적인 쇠독살. 쇠독살을 집어넣을 거야. 이걸 집어넣을 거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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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차이, 차이, 차이야. 걸렸다! 어떠신가 나의 쇠독살 맛이. 죽이지? 죽이지 아주. 끝내주지? 흠, 안 돼. 아, 점프가 너무 빨라서 대공을 못 치겠어. 공대공을 치다니. 대단한걸? 대단한걸? 내 이겨주겠어. 역전한다. 안 돼! 안 돼! 막을 수가 없어! 하지만 내가 트리거가 있다면 말이지. 얘기가 틀려지죠? 트리거가 있다면 얘기가 틀려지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거의 워로드급의 시장 같았어요. 워로드급의 이런 시장 같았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상대는 처음이야. 대회에서 만나기 싫어. 라운지도 하기 싫어. 아이, 라운지는 뭐 할 수도 있고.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강적이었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약해서 내가 봐줌.
3만원 감사합니다.